예, <clears throat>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칠일, 예, 음력으로 어, 이월 십오일이고요. 어, 그, 제가, 아, 요즘 <clears throat> 어, 스페인은, 스페인에 있는 고수 선생님과 저녁에 어, 통화를 이렇게 자주 하고 또 이야기도 나누면서 마음을 달래기도 하고, 어, 그러고 있죠. 어, 그 우리 고 선생님은 어, <clears throat> 그 전라남도 <clears throat> 담양 사람으로서 어, 그, 어, 저보다도 어, 어, 나이가 좀 한, 한, 어, 열한 살 떨어지는 분이신데요. 어, 그, 어, 우리로 보면, 음, 어, 이제 우리가 오십 대 이제 후반에 들어가니까, 어, 자, 우리 고 선생님은 오십 대 초반이죠. 아주 극초반이시니까. 어, 이번에, 어, 우리가, 어, 대통령 선거가, 어, 쏘면은, 어, 시민 촛불혁명이, 어, 완, 완, 완성이 되었다면, 어, 우리가 그동안에, 에, 그 학문의, 이, 그, 어, 한 단계도 한 단계 점일층, 어, 더욱더, 어, 그 가속도를 붙여서, 어, 힘이 나게 될, 될, 그 될 수 있었는데, 이번에 또, 어, 그, 어, 극, 어, 그 극우주의자들, 소위 말하는 극보수들이, 어, 권력을 잡는 바람에 우리가, 어, 매우 낭망해 있다. 아, 그렇게 말할 수가 있는 것이죠. 어, 그것이, 어, 국가를 이끌어가는 어떤 그 지도자가, 어, 소위 말하는, 어, 국민, 국가의 정체성과, 아, 국민의 어떤 그, 어, 그 문제점들을, 어, 파악해서, 어, 힘 있는, 어, 지도자가 이끌어 가주면, 어, 국운이 더욱더 상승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 그런데, 어, 그 지도자가 이끌어가는 것이 부족하고 미흡하면, 어, 국민들 중에서, 어, 일부 힘없는 국민들 중에서, 어, 각계전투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어, 저도 각계전투하고 있고요. 우리 고소 선생님도 각계전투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어, 공호강산 박사님은 지금 병원에 계시는 걸로 알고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어, 어, 그, 뭐, 저기 인제에서 공부하고 있는 특광 <clears throat> 황청호 박사님도 각계전투하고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어, 신문광 선생님도 마찬가지고, 어, 지금 현재, 어, 그렇게 하고 있단 말이죠. 어, 그래서 제가 그래도, 어, 중간에 서서, 어, 전화도 좀 하고 문자도 넣고 이렇게 조율을 하고 있는, 어, 것인데요. 어, 우리가, 어, 이 학통을 이어서, 어, 이 어려운, 어, 가운데서도 우리의 이 명맥을 유지해 가야만이 우리의, 어, 정체성을 바로 세울 수 있는, 어, 하나의 숨통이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도 저도, 어, 이렇게 세 번째 강의를, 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학문산책 백여덟 번째 특집으로서 세 번째 학문의 학통을 세워간다는 타이틀로서 조선말 최고의 학자 최강, 혜강, 그, 어, 최한기, 어, 시대 때 그러면 내정은 또 어떤 여건을 하고 있었는가? 오늘은, 어, 내정에 대해서 이제 좀 설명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가, 어, 한 시대를 살아가는 학자들이, 어, 그, 음, 시대를 우리가 정확하게 봄으로써, 어, 우리가 앞으로, 어, 어떻게 대처할 수 있는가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clears throat> 어, 이 내정의 여건은 그러면 어떠했는가에 대해서 당시 그 임금의 외척들이 권세를 그, 어, 전행하던 이른바 세도 정치 시대에 해당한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clears throat> 외척이 바로 하는, 어, 세도 정치 시대가 바로 우리가 구한말에 조선말에, 어, 풍양조씨, 그 다음에 안동김씨, 어, 그 다음에, 어, 안흥민씨, 어, 이런, 어, 분들이, 예, 그렇죠. 그래서 이 <clears throat> 안동김씨가, 어, 순조, 현종, 철종 시대를 누비며 변태적인 정치를 자행하던 때이고요. 아, 거기에다가 우리가 전정, 군정, 환곡이라는 거 아시죠? 삼정이 문란이라는 말 아시죠? 예, 전정, 군정, 환곡으로서 뭐냐면은 <clears throat> 군대에 있어, 그 다음에, 어, 논밭에 있어서, 그 다음에, 어, 세수를, 어, 받아가는 이런 부분을 우리가 삼정이라 그러는데, 극도로 문란하여, 문란하여 각 지방에서는 <clears throat> 아주 그, 어, 기아에 허덕이는 어, 사람들이 어, 그 민중들이 아사자가 뭐냐 발생하면 물론이고 고향을 버리고 떠나는 유민이 이제 속출하였다는 것이죠. 그래서 <clears throat> 이 도탄에 빠진 어, 민생은 어, 그 화적이라고 말하는 도둑대가 되었고요. 그 다음에 수적이라 말하는 어, 그 소위 말하는 해적이 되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음, 화적대가 되고 어, 그 해적이 되는 이런 각종 어, 도적으로 어, 변하게 되었다는 것은 어, 이제 우리 조선이 어, 학문의 시대가 끝나고 그 다음에 어, 약육강식의 소위 말하는 어, 인간의 본성의 어, 생계 생존, 생계에 기초하고 있는 음, 생명 어, 투쟁으로 전개되었다. 이렇게 이제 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clears throat> 그래서 어, 각 어, 그 도처에서는 어, 크고 작은 민란이 발생하기 이르렀는데, 그 중에서도 우리가 가장 어, 큰 민란이라고 속하는 것이 순조 어, 십일 년의 홍경래 난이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철종 십삼 년에 어, 진주 민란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익산 민란이 있고요. 제주 어, 어민들의 또 민란이 어, 그 대표적인 어, 사례라고 우리가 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이러한 어, 순조 십일 년의 홍경래 날이라든지 철종 십삼 년에 어, 그 진주 민란이라든지 그 다음에 익산 민란이라든지 그 다음에 제주 어민의 그 민란이 이런 것이 어, 일어난 거로 볼 때 당시 조선조의 정근대적인 봉건체제가 이제 무너지는 현상은 특히 신분제도의 이제 변이에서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는 것을 어, 위정자인 즉, 어, 그, 어, 사대부들이 아, 강구하고 있었다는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럼으로써 어, 그 권력에서 실권한 양반, 양반층이 이제 소장이 이르러 뭐냐면은 <clears throat> 되는가 하면은 또, 어, 몰락한 양반을 우리가 어, 잔반이라 그러지 않습니까? 어, 몰락한 양반, 어, 잔반이라 하고 하는데, 또 역관이라든지 중인계급이 착실히 이제 어, 부를 축적하고 어, 실력을 쌓아가지고 어, 부농과 거상이 이제 되어서 이걸 신분 상승을 하게 이루게 됐는데, <clears throat> 특히 이제 어, 순조 원년에, 순조 원년에 이게 천팔백일 년도인데, 천팔백일 년도인데 심지어 이제 노비안을 뭐냐면 국가가 스스로 아, 부사람으로 인해서 공노비 수가 아, 급감하게 뭐냐면은 아, 줄어들었고요. 또 산노비가 역시 음, 아, 감소해서 아, 이제 어, 어, 주인과 뭐냐면은 어, 노비 간의 신분적인 엄격함이 이제 쇠퇴함으로써 어, 드디어 이제 봉건 어, 군주 국가의 어, 기본적인 틀이 어, 무너져 어, 갔다. 어, 이런 시기에 어, 혜강 최한기 선생님께서 <clears throat> 어, 공부를 하고 어, 시대를 고민하고 어, 했던 사람인데요. 어, 이때 우리가 이 학통을 어, 바로 이어서 어, 앞으로 더욱더 어, 융성해 가야만이 어, 우리의 앞날을 어, 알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어, 이러한 학통을 이어가야 되는 것은 그 당시를 어, 살았다는 최고의 어, 지식인들이 눈과 해안과 해법을 찾아서 앞으로 어, 일어날 문제를 우리가 미연에 <clears throat> 방지하는데 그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공부를 하는 어, 사람, 특히 이 학자는 항상 어, 자기 주어진 일에 어, 그래서 제가 서울에 올라가서 어, 지압을 하잖아요. 물론 부천에서도 하고 있지만 어, 하고 나머지 시간은 <clears throat> 그러한 고고한 어, 무의 정신으로 어, 이 무성인으로서 어, 자태를 어, 잊지 않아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어, 오늘 세 번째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